마태복음 6장 1절로 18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거나 너희 앞에 나타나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보좌를 보다가 눈을 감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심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들 앞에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희 회당과 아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예, 오늘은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대해서, 그 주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 이것에 대해서 새롭게 해석하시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추구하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구제와 기도와 또 금식 이 세 가지는 경건의 어떠한 표지, 경건한 사람들이 하는 것을 얘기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은 구제를 하고, 경건한 사람들은 기도를 하고, 경건한 사람들은 금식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세 주제는 경건이란 무엇인가? 너희는 예전에는 경건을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지만 이제 새롭게, 나는 새롭게 경건을 해석한다. 참된 경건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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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참된 경건이란 외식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된 것이 경건이란 외식하지 않는 것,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이 경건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린 것이 참된 경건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사람에게 자기를 나타내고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을 망각하는 행위입니다. 이것이 바로 외식의 초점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보이려고 무엇인가를 하는 동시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을 빼앗는, 가로채는 그런 행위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상숭배랑 아주 동일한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이렇게 아름답게 멋지게 창조했는데 그 창조한 피조물을 창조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피조물에도 대고 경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그 피조물이 마땅히 자기를 창조한 창조주께 돌려야 할 영광을 가로챈 것입니다. 그것을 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하여 자기 영광을 위하여 이 경건의 어떤 도구들을 사용하는 순간 구제를 하고 기도를 하고 금식을 하고 하는 것은 그것은 우상숭배가 됩니다. 그것은 자기를 나타내 보이려고 하는 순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6장 1절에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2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얻으려고 그렇게 회당과 거리에 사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영광을 위하여 뭐 대단하게 시끌벅적하게 사람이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크게 기도를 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는 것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습니다. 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 나의 기쁨에, 주인의 기쁨에 같이 참여하자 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럴 때 기쁨이 샘솟고 하는 이런 것들이 다 상급인데, 그런 것들을 이미 이 땅에서 받았기 때문에, 이미 사람들의 칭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올 칭찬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기도할 때, 구제할 때도 다 은밀하게 하는 것입니다. 3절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4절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참된 경건은 그러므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의지하면서 경건을 하는 것이, 경건의 행동을 하는 것이 참된 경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지하신 분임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초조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큰 소리로 기도하게 되고, 이것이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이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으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부르짖는 것이 좋은 기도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럼 내가 응답하겠다. 그러나 단지 사람에게 내가 기도합니다 라는 것을 나타내보기 위해서 크게 부르짖거나 또 막 초조한 겁니다. 그래서 막 마술처럼 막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막 중언부언을 하거나 그러지 말라. 그런 것들은 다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전지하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경건은 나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고 전지하시며 하나님은 무소부지하셔서 어느 곳에 계시다, 어느 곳에든지 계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태도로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이, 그것이 무엇입니까? 참된 경건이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실하게 구하였다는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갚아주신다. 이 원리를 너희는 알아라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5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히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아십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초조하지 않고 기다릴 줄 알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초조합니다. 그래서 마치 마술을 통해서 주문을 외워서 하나님을 이렇게 막 압박해서 기도를 받아내려고 하는, 응답을 받아내려고 하는, 이것이 간절한 마음을 내서 막 부르짖고 외치는 거랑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당시 이방 종교의 사람들은 주문을 막 했습니다. 주문을 했는데 그 주문이 뭐 뜻도 알 수 없는 주문을 계속 하면서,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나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이것을 중언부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기도를 주문처럼 나의 어떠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오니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기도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9절 보십시오. 9절. 그러므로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8절에 걸립니다. 8절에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어떻게 합니까? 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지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것에 의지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은 저 하늘에 계시지만 동시에 우리 안에 계신 그런 아버지임을 인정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저를 다스려 주시고 이 땅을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사탄의 권세가 다 물러가고 하나님의 그 뜻이 이 땅에 펼쳐지는 것입니다. 사탄의 그 권세가 다 물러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펼쳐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제가 오늘 하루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만나를 의지했듯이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저는 결코 살 수 없습니다. 오늘 제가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께서 저를 갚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으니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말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이것은 우리의 환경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가 시험에 들 환경을 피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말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말은 무엇이냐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험에 들 만한 환경에 처해질 때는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시지 않습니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내 안에 들어와서 통치해 주시고 사탄의 권세를 꺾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용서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의 관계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환경을 주장해 주시며 또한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저를 지켜 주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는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내보이기 위해서 그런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들을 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구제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금식하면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참된 경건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구제할 때에, 기도할 때에, 금식할 때에 자기의 영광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어디에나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오니 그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시옵소서.